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래요. 일 대일 대응이니까 아, 실수에서 실수로, 공역도 실수로 가야 되면서 실수에서 실수로 갈 거고, 일 대일 대응이니까 다 치역도 공역이랑 같아야 되겠다는 거죠. 그쵸? 일 대일 대응, 대응이라는 게 뭐예요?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서 일 대일이니까 서로 겹치지 않게. 근데 여기서 나는 에프엑스 그래프 중에서 삼 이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고요. 자, x가 삼일 때 얘가 직선이잖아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그려졌냐면 삼일 때 얼마죠? 얘가 삼일 때는 육이야, 육. 자, 그러니까 기울기가 자, 마이너스 일이면서 이렇게 내려올 거라고요. 좀 위로 올릴까요? 좀 위에서 이렇게 그려. 자, 요 점이 육일 거라고요. 요 점 지난단 말이야, 지금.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뭐예요? A가 영이 아니니까 얘는 이차 함수라고요. 이차 함수. A가 영이 아니, 아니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차 함수인데 아래로 볼록 한번 선생님이 이렇게 그려볼게요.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 일 대일이 깨지겠죠? 일 대일이 안 되네. 그럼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 그쵸? 그러면 어떤 이차 함수가 있어가지고 위로 볼록한데 이렇게 되면 돼요? 안 돼요? 얘도 안 돼요. 일 대일이 깨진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 일 대일이 깨지니까 좀 뭔가 있어가지고 요렇게 돼가지고 뭔가 요러, 요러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놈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뭔가 요렇게 돼가지고 뭔가 이 꼭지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 그렇지만 하여튼간 일 대일 되려면 요렇게 요점 지나가야 된다고. 삼 콤마 육. 삼 콤마 육이 안 지나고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면 얘는 뭐야? 치역이 여기하고 여기만 있는 거고 여기 안 되잖아. 그쵸? 이해돼요? 자, 그러니까 그래프는 이차함수의 그래프인데 위로 볼록하면 언젠가는 여기 이렇게 된다고요. 안 돼요. 위로 볼록, 아, 아래로 볼록은 안 되고 위로 볼록해야 된다까지. 그쵸? 위로 볼록인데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고. 돼요? 자, 그러면서 뭔가 이렇게 해서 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이렇게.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상황인데 삼 이후로만 그려지는 거니까 여기만 그려지면 되겠죠. 됐어요? 이게 돼요? 여기만 그려지는 거죠. 삼, 삼보다 큰 부분만 그려지는 거야. 돼요? 위로 볼록 해야 되겠네. 위로. 위로 볼록 하면서 뭔가 이렇게 갈 거라고. 이렇게 갈 거라고. 다시 이렇게 뭔가 갈 거라고. 이해됐니? 자, 위로 볼록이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뭐예요? 마이너스 a가 음수입니다 라는 것도 알아야 되는 거고. 위로 볼록 해야 되잖아. 아래로, 아래로 볼록하면 어느 순간에 일 대일 안 된다고 했잖아. 이렇게. 그쵸? 어. 자, 위로 볼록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디? 요 이차 함수는 어딜 지나야 돼? 삼 콤마 육을 지나야 돼. 일 대일이 되려면. 일 대일 대응까지 되려면 삼 콤마 육을 지나야 된다.
여기까지 됐니? 자, 이거 두 개 다 만족하면 되겠죠. 자, 삼 콤마 육 지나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 삼 집어넣을게요. x에다가 삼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구 에이, 삼 집어넣으시면 삼, 육, 십팔 에이 더하기 b, y가 육, 이거 만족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삼 콤마 육 지나야 된다며. 여기까지 이해 가요? 자, 이거 정리하시면 얼마예요? 구 에이 더하기 b가 육입니다라는 사실을 하나 알겠고, 자, 내가 알 수 있는 거 이거 하나랑 여기서 a는 양수다라는 거 하나랑 돼요? 이제 물어보는 거 봅시다. 에이비의 최대값. 자, 우리 머리 좀 잘 생각 좀 해봅시다. 우리가 배웠던 거를 잘 생각해봐요. 곱이죠? 곱의 최대를 묻고 있어요. 곱의 최대를 묻고 있어요. 합이 일정하네요. 그럼 양수인가? A 양수니까 얘 양수고요. B 양수라고 주어졌네. 옳거니 산술 기하 평균 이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선생님이 이거 설명하고 산술기하 여기다 잠깐 설명해 놓을게요. 자, 그러니까 두 양수의 합은 두 양수의 합은 산술기하를 적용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여기다 산술기하에 의해 이렇게 쓸게요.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 자, 구에서 두 양수의 합은 어떻게 된다고? 두 배의 루트 두 양수 곱한 거인 구 에이비 이렇게 얘하고 얘 곱한 거. 됐나요? 돼요? 자, 얘가 얼마래요? 육이래요. 육. 육 루트 이. 자, 구 에이비 이렇게 될 거고요. 약분 이렇게 되겠죠? 양변 제곱하면 구, 구 에이비 약분 에이비는 일 이하다 이렇게 나오네요. 됐어요? 그럼 답부터 쓸게요. 에이비의 최대값은 얼마예요? 에이비가 가장 클 수 있는 값이 일이잖아요. 그래서 최대값은 일입니다. 이렇게. 오케이? 자, 산술기하 쓸 때는 등호 조건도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등호 조건 어떻게 합니까? 아, 이 등호가 들어가려면 이거랑 이거랑 같을 때예요. 등호 조건은. 자, 그래서 구 에이랑 B랑 같을 때 성립합니다. 이거일 때 성립 이렇게 해주는 거야. 됐어요? 자, 등호 조건이 이건데, 자, 그러면 요 에이비도 찾아볼게요. 자, 구 에이랑 B랑 같아야 되는 건데, 지금 에이비가 지금 얼마냐면, 에이비가 일일 때잖아, 등호 조건이. 이 등호 조건이니까 이거잖아, 지금 이런 상태인 거잖아. 이게 돼요?
자, 그러니까 자, 여기가 일이라고. 일. 일일 때. 등호 조건, 지금 등호 조건 보는 거야. 이렇게 등호 조건. 자, 그러면 여기가 얼마야? 루트 구는 삼이죠. 이거 육이라고 해요. 육, 육. 됐니? 이해 가요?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같을 때라고 했으니까 얘가 삼이고 얘가 삼이어야 되겠죠. 지금 등호 조건이 구에이랑 B랑 같을 때 아니겠어요? 지금 등호가 에이비가 일일 때잖아, 그치? 등호 조건이. 등호일 때가 언제, 언제냐? 그때 에이비는 언제냐? 지금 찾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B가 삼이고, 즉 이거라는 애는 B가 삼이고, 얘가 삼 나오려면 A는 얼마야 되겠어? A는 삼분의 일 나와야 되겠죠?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등호 조건을 좀 더 자세하게 씁시다. 어떻게 써요? A는 삼분의 일이고 B는 얼마일 때? 삼일 때 단 등호는 이거일 때 성립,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해됐나요? 자, 산술기하 정리 좀 한번 해볼게요. 산술기하. 또 우리 잊어버린 친구들을 위해서 산술기하 평균. 자, 원래는 이거예요. A하고 B가 뭐일 때요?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돼요. 양수일 때. 자, 산술평균은 우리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눠준 게 산술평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기하평균은 이렇게 곱한 게 기하평균이에요. 근데 항상 어떤 관계가 있냐면 왼쪽이 크거나 같아요. 항상. 됐어요? 얘가 양수일 때. 우리 증명은 뭐 이거에서 이거 빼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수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되고. 자, 근데 선생님은 이거보다는 이걸로 외울 거예요. 양변에 이거랑 같은 말이 뭐예요? 양변에 두 배 곱한 거, 두 양수의 합은 이 루트 에이비 이거다. 돼요? 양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기억을 하자고요. 항상 두 양수의 합은요, 항상 두 배의 루트에 두 개 곱한 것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단 등호는 언제? 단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합니다. 됐어요? 어. 산술기하는 언제 씁니까? 양수라는 조건 속에서 자, 뭐를 물어볼 때 주로 쓰냐? 아까 뭐라고 했어요? 첫 번째, 곱의 최대를 물을 때. 두 번째, 합의 최소를 물을 때. 우리 기억할 때는 어떻게 기억해요? 일반적으로 곱이 크죠, 합보다는. 그쵸? 일반적으로 곱이 크잖아요. 그래서 곱의 최대를 묻던지 합의 최소를 물을 때 산술기하를 씁니다, 주로. 자, 이럴 때 곱의 최대를 구할 때는 뭐가 일정해야 돼요? 합이 일정하다라는 정보가 있어야 돼요. 합이 일정. 여기는 뭐야? 합의 최소를 구할 때 뭐가 있어야 돼? 곱이 일정하다는 사실이 있어야 돼요. 알겠어요? 그럴 때 우리가 산술기하를 쓸 수 있습니다. 오케이?